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오늘은 충남 홍성의 용봉산을 찾았습니다. 4월 초 현재 용봉산에는 산벚꽃이 곳곳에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산벚꽃은 아래꽃 벚꽃보다는 일주일 정도 늦게 피기 시작해서 절정을 이루는데요. 오늘 용봉산의 기암괴석과 잘 어우러진 산벚꽃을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봉산 자연휴양림에서 최영장군 할트를 통해 용봉산에 오른 다음에 노적봉, 악기봉, 용바위에서 지난번에는 수암산으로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병풍바위길을 통해 용봉산 자연휴양림으로 내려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용봉산의 기암괴석과 잘 어우러진 산벚꽃을 보면서 오르다 제 얘기를 함께 섞어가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궁금했던 점을 조금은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영상을 천천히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즘 유튜버 분들이 라이브 방송이 대세고 유행이던데요. 저도 몇 차례 준비를 해봤었는데 장비 문제도 있고 또 이런저런 사정으로 계속 미루고 있는데 조만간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용봉산 산행을 하면서 제 얘기를 가볍게 해볼까 합니다. 저는 현재 대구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47, 8세. 제가 산 소개를 할 때 500, 600m, 700, 800m 이렇게 거리 표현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실제 산행하고 있는 그 당시의 느낌, 체력이라든지 산행 코스, 또 산행을 시작할 시점, 후반부에 체력이 떨어졌을 시점, 실제로 느끼는 체감 거리를 갖다가 소개해드리고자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나이 역시 47, 8세, 만으로 할 수 있고 생일이 지나고 안 지나고, 그래서 조금 범위를 넓혀서 소개를 했습니다.
저는 21년째 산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 저를 처음 보셨겠지만 제가 관련된 업종은 여러분들이 아마 산을 좀 하신 분들은 산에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조금 금방지게 말씀을 드리면 같은 동종업계에서는 20년 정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너무 금방졌나요? 실제 저는 그렇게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작년 코로나 이후에 약간의 침체기 소강 상태를 지금 거치고 있던데, 그래서 얼마 전에 사무실도 규모를 조금 줄여서 작은 곳으로 이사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최근에 조금 뜸하게 올리게 됐는데요. 이제 사무실 이전이 완전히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또 왕성한 활동을 하면서 영상을 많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h, been so long alone, I kept losing hope, but I can't let it go. I wondered if it's true, never thought that I would find you. Then suddenly I knew. Hello, love.
용봉산 자연휴양림 산림문학관 주차장에서 가파른 암릉길로 3, 40분 만에 최영장군 할트에 올라선 다음에 최영장군 할트에서 200m 더 진행하면 노적봉과 용봉산 정상 100m 직전의 삼거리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용봉산 정상은 100m 갔다가 되돌아와서 노적봉 방향 300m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산림문학관 자연휴양림에서 거친 암릉길 최영장군 할트를 통해 용봉산 정상까지는 아주 여유있게 1시간 20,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Just let it be. And home is where we are together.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가장 큰 계기와 이유는 물론 주위에서 권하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돈이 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산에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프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프로로서 돈에 대한 가치로 검증을 받고 싶었기도 했고, 또 실제로 유튜브로 돈을 많이 번다는 풍문에 의해서 의욕이 생겨서 시작을 했는데, 실제로 유튜브를 하면서 생긴 수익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럼에도 제가 지금까지 100여 편의 영상을 만들면서 발생한 수익이 자그마치 5억입니다. 제가 영상 조회수에 비해 시청 시간이 조금 길던데요. 영상 한 편당 평균 4, 5만원 내지 5, 6만원의 수익이 생깁니다. 물론 특별하게 조회가 많은 몇 개의 영상은 15만원에서 20만원 이상 수익이 창출된 것도 몇 편의 영상이 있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평균 4, 5만원에서 5, 6만원 정도 수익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제가 100여 편으로 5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게 된 이유는 제가 얼마 전까지 창출된 수익을 원화로 계산해서 환전을 했는데요. 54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엊그제 지금까지 유튜브 수익 전체를 원화로 환전해서 편집자분께 드렸는데 이 편집자분이 그 돈을 몽땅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 돈은 앞으로 5년 안에 지금의 100배 5억 원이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100여 편의 영상으로 5억 원을 벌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용봉산 정상 300-400m 앞쪽에 있는 노적봉에는 이동하는 매점이 있습니다. 한여름에는 시원한 생수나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있고 컵라면, 커피 같은 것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노적봉 300m 뒤쪽에는 아름다운 악기봉이 그림 같은 바위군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올라오시는데 기네.
아, 알아봐 주시네. <laughs>
기네. 아, 제가 유튜브를 계속 들어가는데 있지 많이 보고 오셔갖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 얼마나 고마운지 한번 뵈면 꼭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하나 드리면 안 될까?
아이고, 별 말씀 다 한다. 일단 시원한 관계 해주시고. 아니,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아,
그렇게는 안 되지.
너무 고마워서.
아니, 그렇게 안 되지. 사이다 2,000원 아니잖아.
맞아, 2,000원.
2,000원 밖에 안 해요? 비싼 건 아닙니다. 아래쪽에서 짊어지고 오는 노동력에 비한 것도 있지만 산행 중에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돈의 가치로 따지기보다는 필요한 물건을 내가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가치는 충분히 하기 때문에 가격으로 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용봉산에 오시면 용봉산 정상에서 300-400m 그리고 악기봉 300-400m 직전에 있는 노적봉에는 이렇게 이동하는 매점이 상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여름에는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시원한 생수나 이런 음료수를 구입할 수가 있고, 또 날씨가 좀 추울 때는 컵라면 같은 거, 커피 같은 걸 따뜻하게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노적봉에서 300m 거리에 있는 악기봉까지 가는 길에는 기암괴석의 전시장이라고 할 만큼 멋진 바위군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한 곡의 제 이야기를 잠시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요즘 댓글에 보니까 제가 입고 다니는 복장이나 장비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문의가 많던데요. 제가 작년 6월 달에 첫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두세 번 영상을 촬영하고 지금 신고 있는 등산화 하나 구입한 것 외에는 양말 한 짝도 구입한 게 없습니다. 지난 겨울에도 마찬가지 기존에 있던 장비와 복장을 그대로 사용을 했었고, 조금 낡고 오래되긴 했지만 지금 있는 장비로 충분히 우리나라 큰 산들을 다니기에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복장은 제가 조금 더울 때 자주 입는 옷인데요. 두세 벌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저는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두세 벌씩 구입을 한 번에 해서 그걸 계속 이용하는 편이고, 지금 제가 메고 있는 배낭은 정확하진 않지만 제 기억으로 최소 15년 이상은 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앞으로 100산, 200산 얼마든지 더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스틱 사용에 대해서도 문의가 있던데, 저는 스틱은 상당히 애용을 하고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 유튜브 영상 촬영 이전에는 두세 시간 짧은 산행 시에도 스틱을 항상 이용을 했었는데, 지금 유튜브 영상을 하면서 스틱은 거추장스럽고 방해가 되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할 뿐입니다. 영상 촬영이 없을 때는 일반적인 보통 산행, 짧은 산행에도 스틱은 반드시 이용을 하고 여러분께도 권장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용봉산 정상 3개 봉우리 중에 암릉미가 가장 뛰어난 악기봉에 도착을 합니다. 용봉산, 노적봉, 악기봉 3개 봉우리 중에 악기봉이 가장 뛰어난 암릉미를 가지고 있고, 뒤쪽으로 되돌아본 능선 오른쪽 아래로는 산붓꽃이 푸르름 속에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또 한 곡의 제 개인적인 이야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댓글에 보니까 제 체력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던데요. 영상으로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제가 산을 너무 잘 타거나 체력이 너무 좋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영상으로만 그렇게 보일 뿐이지 영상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상당히 땀을 많이 흘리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다 편집을 했기 때문에 좋은 부분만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나쁜 체력도 아니지만 그렇게 아주 뛰어난 체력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제가 코로나가 오기 전에 2019년 10월 달에 춘천 마라톤 42.195 완주를 했었고, 그 보름 전에 통영의 트라이애슬론 철인 3종 경기 완주하고, 그리고 그해 여름에 2019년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 마스터즈 대회 바다수영 3km 부분을 제가 완영을 하기는 했습니다. 이게 대회가 있을 때마다 조금 준비를 하고 체력을 키워서 그런 마스터즈 대회를 하긴 하는데요. 제가 여기서 꼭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은 등산은 꼭 체력이 좋아야 잘한다는 것이 아니고 등산은 정신력이나 의지와의 문제입니다. 인간의 정신적 고향인 자연은 인간의 자연성과 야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끌리는 그런 마음에서 하게 되는데요. 체력보다는 의지와 정신력만 있으면 충분히 자기 체력 이상의 산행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산에 오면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이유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야성과 자연성의 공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4월 용봉산 산길에서 만나는 예쁘게 피어있는 산벚꽃입니다. 산 아래 벚꽃 군락지에서 보는 벚꽃과는 사뭇 다른 느낌의 산벚꽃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절정은 조금 지났지만 충분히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악기봉에서 700m 정도 진행하고 병풍바위 초입이 되는 용바위까지 300m 지점의 삼거리에 도착을 합니다. 이곳에서 300m 정도 진행한 용바위에서 병풍바위길을 통해 자연휴양림으로 내려설 수가 있고, 아니면 마애석불, 용봉사를 거쳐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300m 전방에 있는 용바위에서 병풍바위길을 통해 자연휴양림으로 내려서는 영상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용봉사를 거쳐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삼거리에서 자연휴양림까지는 30-40분, 300m 정도 진행한 용바위에서 병풍바위길을 통해 자연휴양림까지도 1시간이면 내려설 수가 있습니다.
악기봉에서 700m 진행한 지점, 용바위 300m 직전의 삼거리에서 200m 능선 아래에 있는 마애석불에 도착을 합니다. 마애석불에서 용봉사까지는 200m, 주능선에서 200m 아래에 있는 마애석불을 보고 다시 능선으로 되돌아가서 용바위를 통해 병풍바위길로 내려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능선에서 200m 아래쪽 마애석불을 보고 용봉사로 바로 내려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저는 용봉사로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악기봉에서 뻗어내린 능선과 용바위에서 뻗어내린 병풍바위 능선 사이에 있는 용봉사에 내렸습니다. 용봉사 입구 오른쪽으로 병풍바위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요. 병풍바위 길을 통해 용봉사에 내려선 다음에 용봉사 200m 뒤쪽의 마애석불까지 갔다 오는 방법으로 병풍바위와 마애석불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용봉사에서 자연휴양림으로 내려서는 길은 용봉사까지 오가는 차도가 있지만 왼쪽으로 걷기 좋은 둘레길이 잘 나 있습니다. 구독자 1만이 넘어서면서부터 지방의 작은 방송이나 등산 장비와 관련된 업체들의 협찬 광고 문의가 있습니다. 한 달에 많게는 두세 편, 적게는 평균 한두 편이 있기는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등산복과 등산화는 하나의 장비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해보지 않은 장비를 구독자나 누군가에게 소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등산화의 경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정도는 신어보고 그 적합성을 확인한 다음에 누군가에게 추천해 줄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등산 장비와 관련해서는 쉽게 추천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등산 장비 관련해서 어떠한 협찬과 광고는 사절합니다. 물론 많이 들어오진 않습니다.